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난 영상에 이어서 다낭 인터컨티넨탈 두 번째 편을 준비했습니다. 이걸 두 편으로 나누려고 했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정말 진심으로 본의 아니게 세 편이 되었어요.
네.
길어진 만큼 가능한 자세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낭에서 럭셔리 풀빌라 하면 보통 세 군데를 꼽게 되는데요. 먼저 오늘 리뷰할 인터컨티넨탈, 그리고 호이안의 포시즌스, 마지막 하나가 랑코에 있는 반얀트리입니다. 세 곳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모두 위치가 상당하죠.
<laughs> 상당해요.
어, 그리고 가격도 쉽지 않고요. 각 빌라마다 좋은 점도 아쉬운 점도 있는데 오늘은 다낭 인터컨티넨탈의 풀빌라만 얘기해 볼게요. 지난 영상에서 일반 객실의 객실 타입을 정리하고 간단하게 비교했었는데요. 혹시 아직 못 보셨는데 궁금하신 분들 위에 카드 남겨놓을게요.
<laughs>
별로 안 궁금하셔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또 지난 영상에서 왜 좀 특별한 룸이었던 클럽 페닌슐라 스위트룸이 없어져서 아쉬웠다고 했는데요. 리조트에 문의해보니까 이 룸을 완전히 개조해서 four bedroom으로 바꾸는 중이라고 해요.
어, 포베드룸이요? 방이 네 개?
네. <laughs> 어, 그럼 빌라 가는 게 낫지 않나? 음, 레지던스 빌라?
아, 그 빌라 완전 미쳤던데.
네. 아마 다른 룸과 합쳐서 four bedroom이 되는 것 같은데 새로운 타입의 룸이 새로 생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은 스파라군 빌라와 원베드룸 빌라 이렇게 두 군데 리뷰를 준비해봤어요. 빌라 예약 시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좀 살펴보면요. butler 서비스가 포함이고요. 그리고 클럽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고 공항에서 리조트까지 왕복 리무진 서비스가 제공되고요. 또 공항에 인터컨 전용 라운지가 있어서 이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미니바가 무료입니다. 미니바에서 맥주는 무료가 맞고 그 외 주류는 포함이 아니고요.
네, 클럽룸이랑 혜택이 거의 비슷해요.
어, 네, 거기에 왕복 리무진 서비스가 추가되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
여기서 다른 혜택들은 직관적으로 다 이해가 가는데 butler 서비스, 이건 조금 막연하죠.
네.
butler는 스테이하는 동안 우리 룸을 전담으로 맡아주는 직원이 있다는 건데요. butler가 하는 일이 다양하게 있겠지만 우리가 실제 체감할 수 있는 butler의 역할은 얼굴을 좀 <laughs> 자주 본다는 거, 어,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가면 먼저 좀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고요.
<laughs> 아, 아, 네.
음, 네.
아, 중요하죠.
필요한 예약을 대신해 주기도 하고, 어, 그러니까 좀 살뜰하게 챙겨주는 정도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
음, 네.
가방을 싸고 푸는 것도 도와준다고 하는데 이게 좋기는 하지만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.
음, 음.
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딱히 하는 일이 없어 보였는지 리조트 투어도 한 바퀴 시켜주셨어요.
<laughs> 어, 좋았어요.
예, 이렇게 펜트하우스도 보여주셨고요. 덕분에 좋은 구경했습니다.
네.
사실 저희도 그게 뭐든 혼자서도 잘하는 편이라 굳이 butler 서비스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. 어, 빌라에서 지내는 동안 butler 서비스가 엄청 미친 서비스구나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, 어, 그 다음에 일반 객실에서 스테이를 하니까 그때 그 butler는 잘 지내나?
<laughs>
하고 좀 그리웠어요.
아, 궁금해서 하와이오 연락할 뻔했잖아요.
음. <laughs> 주책이다 진짜.
어, 안 했어.
<laughs> 이게 프리미엄 서비스를 한번 경험하고 나면 그 서비스를 다시 찾게 되는 게 분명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경험의 파일을 늘리는 것 같습니다.
먼저 스파라군 빌라입니다. 여기는 다른 객실들이 다 바다를 향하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바다가 아니라 라군에 위치하고 있어요. 라군은 석호라고 하죠. 바닷물이긴 한데 바다에서 좀 떨어져서 따로 생긴 호수.
네.
그래서 이 빌라는 해변보다는 산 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변이 멀리 있는 건 아니고요.
음.
이 스파라군 빌라는 딱 두 채 있어요. 다른 객실이나 빌라와는 캐릭터가 조금 다른데 먼저 넓습니다.
어, 네.
오, 상당히 넓어요.
사이즈가 약 팔십 평 정도 된대요.
<laughs> 빌라 안에 없는 것도 없고요.
아, 풀이 없지, 수영장.
아, 그리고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에요.
음.
빌라의 구조도 그렇고 자재도 굉장히 과감하게 사용했거든요.
어,
실내외 일부 마감을 유광 타일로 했는데 이게 입체적이라 오브제 같은 느낌도 들고요.
아우, 고급져요.
<laughs> 어, 네.
<laughs>
조명도 자연스러운 듯 하지만 크기나 컬러가 유니크합니다.
네.
어, 그리고 곳곳에 살려져 있는 곡선도 공간 분위기에 크게 한몫하더라고요.
네네.
스파라군 빌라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여기가 스파에 되게 진심이에요.
<laughs>
어, 숙박객 일 인당 육십 분 마사지가 스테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
어, 이거 엄청 커요.
어, 너무 커. 심지어 스파룸이 <laughs> 빌라 안에 같이 있어요. 이 빌라가 얼마나 스파에 진심인지 알 수 있는 거죠.
<laughs> 그쵸.
현재는 마사지 오일을 태국 브랜드 한을 사용하고 있는데 귀뜸으로 이 오일 브랜드가 바뀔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응?
음, <laughs> 좀 더 좋은 오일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 한보다 좋은 오일이라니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.
음. 아, 어, 베트남이니까 코친?
어, 코친 좋죠?
어,
또 여기에 사우나가, 프라이빗 사우나가 우리 빌라 안에 있습니다.
난리 났네.
<laughs> 게다가 건식과 습식으로 나누어져 있어요.
<laughs>
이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 빌라 좀 믿기지 않는 구성이네?
아, 어이가 없네.
<laughs> 지금 여기는 습식 사우나고요. 이 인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였습니다. 사우나 있는데 또 자쿠지 없으면 안 되죠.
그쵸.
빌라 앞 테라스에 수영장은 없지만 자쿠지는 있습니다.
음.
여기서 또 산 보고 물 보고 하면서 세월 낚으면 금세 하루가 다 지나요.
아,
침실 옆쪽 테라스에 썬베드가 있는데 바다나 수영장 보는 썬베드 말고 이렇게 나무들 푸릇푸릇한 풍경 보고 누워있는 것도 오, 좋더라고요.
어, 새소리도 들리고요.
네.
네.
스파에 이렇게 진심인데 욕실은 또 어떻겠어요?
어, <laughs> 어, 사이즈가 사이즈가, 아,
욕조부터가 남다릅니다. 어우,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게 어우, 네, 이 정도 사이즈면 그리스 로마 신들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목욕의 신이 있나?
서양 신은 잘 모르겠네.
네.
물 받다가 물이 식어요. 어우, 근데 이건 좀 문제더라고요.
<laughs>
물을 받아도 받아도 물이 안 차.
어,
세면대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거울은 하나로 같이 봐야 하고요. 샤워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 수전이 두 개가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일행이 좀 남사스러운 사이라면 공유하기는 좀 어려운 욕실이네요.
어, 네.
<laughs> 야외에 레인 샤워 하나 더 있고요. 욕실 한쪽에 옷장이 있는데 옷장도 두 개 있어요. 여러모로 넉넉한 빌라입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입구가 화장실이고요. 다음은 침실입니다. 빌라에 들어서면 왼쪽에 침실 입구가 있어요. 밖에서 보이는 그 터키색 지붕 중 하나가 바로 침실입니다. 침실은 정면으로 lagoon view가 한적하게 나오고 어, 한쪽으로 테라스와 자쿠지가 보이고요. 룸은 빛이 부족한 건 아닌데 가구와 마감재 색깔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어둑한 느낌이 있어요. 침실은 천장고가 꽤 많이 높습니다.
어우, 높아요.
그리고 여기 조명이 크기도 큰데 밤에 불을 켜면 색이 묘해요.
어,
밤에 이거 하나 켜고 있으면 절로 명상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
어, 못 가봤는데 우주 같은 느낌.
네.
<laughs>
침대, 침구 뭐 말할 것도 없이 좋았고 창가에 평상형 소파가 있는데 저희도 평소 잘 마시지 않는 차를 한 잔 마셔봤습니다.
<laughs>
창밖에 풍경도 좋고 차 아니라 흙탕물을 마셔도 좋겠더라고요.
아, 언니, 알고 보면 흙탕물 좀 마셨던 거 아니야? 소시적에?
남들은 안 마셔? 음. <laughs>
어?
책상은 침대 머리맡에 있습니다. 일할 맛이 좀 나겠어요.
네.
거실도 크고 좋습니다. 둘이 지내기엔 좀 넘치게 크기는 했어요. 소파 뒤에 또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. 여기에 미니바가 있더라고요. 거실 한쪽에 주방도 작게 있어요. 주방에 와인셀러도 있고 필요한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빌라가 좀 특이하다 보니까 설명이 많이 길어졌어요. 흔히 볼 수 있는 구조나 디자인이 아니라 한 번쯤 경험해보면 좋을 빌라인 것 같습니다. 다만 개인 풀이 없어서 물놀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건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어둡고 무거워서 나는 화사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취향이 아닐 수도 있겠고요.
맞아요.
저희가 갔을 때는 빌라가 좀 오래된 느낌이 있었어요. 어떤 부분에서는 아우 이거 낡았다 싶을 정도로 확 하고 보이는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인데 밤에 자다가 침실에서 화장실을 가려고 하면 이게 좀 멀기도 하고 가는 길에 턱도 좀 많고요. 이거 좀 불편했어요.
어, 겁 많으신 분들은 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, 이게 너무 커도 좀 무섭잖아요. 지금 인터컨이 여러모로 새단장 중이라고 하는데 이 빌라도 좀 깨끗하게 수리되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원베드룸 빌라입니다. 원베드룸은 해변에 있는 바이더비치 빌라와 바위에 있는 온더락 빌라 두 타입이 있습니다. 빌라 디자인, 구성 모두 같은데 이게 해변 가까이에 있는지 아니면 바위 위에 있는지 이 위치에만 차이가 있어요. 먼저 바위 위에 있는 온더락 빌라는 계단이 상당합니다.
어, 상당히. 음.
아이가 있거나 어르신이 이용을 하신다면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
네, 위험할 수 있어요.
어, 해변과 거리가 좀 있어서 좀 더 프라이빗할 것 같기는 하고요.
네.
그리고 비치빌라는 해변 끝자락에 있는데 여기도 바위가 좀 있기는 있어요. <laughs> 테라스에서 계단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해변과 바로 이어지고요. 개인적으로 같은 금액이라면 계단이 없기도 하고 해변 접근성도 좋은 비치빌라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어, 저도 그런 것 같아요.
이 두 곳은 풀빌라인데요. 수영장 사이즈가 꽤 커요. 음, 그리고 추운 계절에는 물도 좀 따뜻하게 데워져서 어, 쌀쌀한 날씨에 수영하는 재미가 또 있고요. 다낭이 좀 쌀쌀한 계절이 있거든요. 춥다 해도 보통은 수영하기에는 좀 추운 정도이고 해가 쨍하게 뜨면 잠깐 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날씨인데 이때 이 온수풀을 잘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어, 공기는 찬데 물은 따뜻하니 너무 좋아요.
오, 수영장 옆으로 야외 레인 샤워도 잘 되어 있고요. 리조트 메인 수영장은 이용 시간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동남아 밤 수영의 재미를 크게 느낄 수 없는데요. 아무래도 풀빌라는 밤 수영 재미가 쏠쏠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시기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대체로 여기 밤이 되면 먼바다에 고기잡이 배들이 보여요.
아, 이 배들의 불빛이 엄청 예뻐요.
오, 이 풍경이 꼭 바다 한가운데에 다른 도시가 있는 것 같은 네, 그런 느낌이에요.
음.
이 사진은 인터컨에서 찍은 건 아닌데 이런 느낌입니다.
네. 아, 근데 저 배들 물고기 팔러 오는 거 아니야? 빌라에?
아니 진짜 옛날에 누가 쪽배 타고 팔러 왔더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
에이, 왜 해도 떠준다 그러지?
이 수영장에서 보이는 순간순간들의 풍경을 보다 보면 어우, 이 좋은 세상 더 누리고 살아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러니까 다들 건강하세요. 건강해야 어디든 다닐 수 있습니다.
어, 화이팅!
<laughs> 네.
두 타입 빌라 모두 이 수영장 아래로 계단을 좀 내려가면 선베드가 있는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요. 야무지게 이용하면 여기저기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이 꽤 있습니다.
룸은 침대를 중심으로 한쪽은 욕실, 한쪽은 평상형 소파로 되어 있습니다. 빌라라고 해도 거실이 따로 있지는 않고요. 룸 구성은 심플하지만 침대에 누워서 보는 수영장 너머의 바다뷰가 어우 또 한 몫을 해요.
네, 생각보다 바로 누워서 바다를 볼 수 있는 데가 많지 않더라고요.
그리고 여기 평상형 소파에 티비가 있어요. 저희는 티비를 잘 보지 않아서 이게 별 상관없었는데 침대에 누워서 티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좀 불편할 것 같기는 해요.
네, 근데 좀 시네마룸? 뭐 그런 홈시어터 같은 느낌이긴 해요.
어, 스피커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. 크고.
어, 보스더라고요.
아, 이 빌라가 허니문으로 많이 오는 곳이라 그런지 곳곳이 로맨틱합니다.
<laughs>
욕조도 어우 여기 사진 잘 찍으면 화보 하나 뚝딱 나올 것 같아요. 생화로 있는 호접란도 고급스럽고요. 뜨거운 물도 콸콸 잘 나와요.
아, 이거 중요하죠.
네. 세면대는 욕실 양쪽으로 두 개가 나뉘어져 있고요. 욕실 한켠에 드레스룸이 쏙 들어가 있어요. 캐리어 올려놓을 수 있는 luggage rack이 두 개 있어서 저같이 그냥 캐리어 펴놓고 쓰는 사람한테는 넉넉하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커피와 티 구성이 좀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일, 이 캡슐 커피에 티는 티더블유지였는데 현재는 네스프레소 머신에 티는 로네펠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
음.
이 브랜드들이 나쁜 것도 아니고 또 있다고 해서 꼬박꼬박 잘 챙겨 먹는 것도 아니지만 이런 구성이 브랜드 정체성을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조금 아쉬운 결정이기는 합니다.
네, 특히 티 브랜드가 좀 그래요.
네, 품질 차이가 좀 있기는 하죠.
네.
스테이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미니바에는 음료가 꽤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. 어, 여기 와인은 무료가 아니에요?
조심하세요.
네. 조명이나 소품, 가구의 디테일이 볼수록 어우 잘해놨다 싶어요.
음.
이 리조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빌라의 색깔도 맞춰놨고요. 어, 디자이너인 빌 벤슬리가 이 리조트를 디자인하기 위해 오십 개가 넘는 베트남 절을 다녀왔대요.
와.
서양에서 성당이 건축 양식에 좋은 예가 되는 것처럼 동양에서는 절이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서 이 절을 좀 가벼우면서도 혁신적으로 재해석했다고 합니다.
음.
이렇게 두 군데의 빌라를 기록해 보았습니다. 최근 다낭 인터컨티넨탈은 공사 중인 곳이 좀 많이 보여요.
어, 많긴 많더라고요.
어, 공사 중인 곳에 붙어있는 Never Stop Improving이 <laughs> 인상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몸과 마음 모두 편히 쉬러 가는 입장에서는 이 공사 중인 환경과 소음을 기꺼이 받아들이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.
네.
그런데 또 이 공사가 끝나고 나면 얼마나 더 좋아질까 싶기도 하고요.
그쵸.
저희도 이 공사가 좀 마무리되고 새 로비가 오픈을 하면 다시 한번 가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
네.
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.
부탁드릴게요.
네.